창세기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흐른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화가 났을 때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화를 잘 내시나요? 화를 내면은 죄를 짓기 쉽습니다. 화를 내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분노로 큰 죄를 짓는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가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아들들을 낳았습니다. 그 중에 한 아들이 가인이고 다른 아들이 바로 아벨이었습니다. 가인은 장성하여서 농사를 짓는 농사꾼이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농사꾼이라서 땅에서 난 곡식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요. 또 아벨은 목자라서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아벨이 드린 제물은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가인과 가인이 드린 예배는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에 가인이 화를 내죠. 몹시 화가 났습니다. 안색이 변할 정도로 분노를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가인은 어떻게 자신과 자신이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음을 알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로써 아벨과 그의 제물을 불로서 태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그대로 버려두실 수도 있죠. 오늘 본문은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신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음을 분명히 알았어요. 아벨의 제사는 받고 자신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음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과 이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 같아요. 나는 너와 너의 제물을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인이 몹시 불쾌하게 생각하죠. 화를 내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안색을 감출 수 없을 정도로 속으로 화를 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묻습니다. 네가 왜 그렇게 화를 내느냐? 왜 그렇게 안색이 변하느냐라고 물어봐요. 그러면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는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선은 착한 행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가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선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제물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마음이 없는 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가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없고요, 또 마음도 없고 정성도 없고 형식적인 예배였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과 가인의 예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의 속마음이 들킨 거죠. 겉으로는 예배하는 것처럼 제물을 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드린 제물이 아니었어요. 예배가 아니었어요. 근데 그 속마음이 하나님께 딱 들킨 거예요. 어떻게 알아서 하나님이 예물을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난 거예요. 오늘 본문과 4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아벨과 아벨이 드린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가인이 드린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물만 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제물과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믿음까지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인의 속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도 없는 것을 우리 주님이 아셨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까지 속일 수 있다라는 생각, 이 가인의 생각은 죄였습니다. 무엇이 큰 죄일까요? 내가 하나님까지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죄인 거예요. 죄는 우리가 하나님까지 속일 수 있다라고 우리 자신을 속여요. 그래서 하나님까지 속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전에 나오는 이 예배 앞에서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다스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어디에서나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진심을 아세요. 우리의 믿음을 아세요. 우리의 사랑을 아시고 우리의 헌신을 아십니다. 가인이 이렇게 하나님께 꾸중을 들었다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정상일까요? 하나님께서 난 네 예물을 받을 수가 없다. 네 예물 안에 네 마음이 없었어. 나를 향한 사랑이 없었어. 믿음이 없었어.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혼냈으면 가인이 보여야 될 정상적인 반응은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 제가 큰 잘못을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온전하고 깨끗한 믿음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정상 아니에요?
근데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화풀이할 대상을 찾죠. 누구죠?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저도 어릴 적에 아버지에게나 혹시나 또 형한테 야단을 맞거나 꾸중을 들으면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집에 나가잖아요. 집에 나가다가 누구를 만날까요? 예, 강아지. <laughs> 잘 아시네요. 강아지는 뭐 모르고 나를 반가워서 나한테 다가왔는데 내가 발로 콱 차버리죠. <laughs> 다들 그러시잖아요. 화풀이할 대상을 찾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가인이 생각하기에 왜 하나님께서 아벨과 아벨이 드린 제물을 받으셨을까? 나도 아벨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사를 다시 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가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같이 나가자라고 말하는 거죠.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동생 아벨에게 잠시 할 이야기가 있다. 우리 들판으로 좀 가자. 들판으로 가서 어떻게 합니까? 들판에서 아벨을 쳐 죽입니다. 왜 죽였을까요? 지금 가인은 누구에게 잘못을 했습니까? 가인은 하나님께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제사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꾸중을 들었습니다. 동생 아벨이 형 가인에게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가인이 죄 없는 아벨을요, 쳐 죽입니다. 왜요? 아벨이 싫은 거예요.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운 거예요. 아벨과 아벨의 제사가 하나님께 열납을 받는 것도 싫고 그냥 아벨이 미운 거예요. 만약 가인도 아벨처럼요, 자신의 제사가 열납되었으면 아벨을 싫어했을까요? 아벨을 죽였을까요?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사가 자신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회개하기보다는 어떻게 합니까? 온전한 제사를 드린 아벨을 싫어하고 아벨을 들판에서 쳐 죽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이런 범죄는 없을까요? 우리도 가인의 마음은 없을까요? 저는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도 가인과 아벨처럼 믿음의 형제로서 함께 예배를 드리죠. 함께 한 자리에 왔습니다. 그 예배하는 자리에서 그 예배하는 이후에도요, 아벨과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처럼 어떤 사람은 큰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가인과 가인의 제사처럼 아무런 은혜도 받지 못하고 그냥 혼나는 기분으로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도 있죠. 만약 우리가 가인과 가인과 같은 자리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인처럼 은혜 받는 성도들을 시기 질투하고 마음속으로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해야 될까요? 그것은 더 큰 죄를 짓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은혜가 없을 때, 하나님의 축복이 없을 때, 하나님께 거절당한 기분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는요, 다시 새롭게 예배를 드려야 돼요. 다시 새롭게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가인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가인의 제사에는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였습니다. 마음도 없고 믿음도 없고 그저 드려야 하니까 제사를 드린 것뿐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없는 형식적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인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신과 자신의 예물을 열납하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서 분을 내거나 화를 낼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다시 예배 드리면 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다시 예배하는 자의 예배를 오히려 더 기뻐하시고 더 크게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마음과 사랑을 담아서 드리는 예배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절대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열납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와서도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마음이 없는 예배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축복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에 혹시나 은혜를 받지 못했습니까? 한 주간 살아가면서 힘든 일은 많았고 축복받는 일은 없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지 못하였습니까? 그렇다면 이번 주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번 주에 더 뜨겁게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 내 상한 마음 받으시옵소서. 이런 심령으로 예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 축복하십니다. 가인은 계속해서요, 하나님을 속이려고 그러죠. 제사를 드릴 때에도 마음이 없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혼내셨습니다. 그 다음에도 가인은요, 또 하나님을 속이려고 그럽니다. 들판에서 동생 아벨을 데리고 가서 쳐 죽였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나타나셨죠. 그리고 묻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역정을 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모르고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물으실까요? 아니죠. 알고 묻는 거예요. 오히려 알고 묻는데 가인은 모른다라고 대답해요. 오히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역정을 내버립니다. 가인은 끝까지요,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더라도요, 하나님, 내가 어떤 인생이 어떤 하루가 주어지더라도 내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중심을 보십니다. 그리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벨의 마음을 보셨어요.
아벨이 양의 첫 새끼를 드리고 기름만 보고 열납하신 것이 아니죠. 아벨의 제물만 보고 열납하신 것이 아니에요. 아벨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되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였습니다. 그 아벨의 마음과 아벨이 드리는 제물의 이 정성을 보고 함께 보시고 열납하셨어요. 아벨은 가인에게 들판에서 죽임을 당하죠. 아벨은 아무런 죄가 없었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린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하여서요, 가인의 질투와 미움을 받고 죽임을 당합니다. 억울하게 죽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아벨의 핏소리를 들으셨어요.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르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라고 가인을 혼냅니다. 아벨은요, 비록 가인에게 죽었지만 하나님은 아벨의 무슨 소리요? 핏소리를 들으셨어요. 아벨의 기도 소리를 들으셨어요. 아벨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아벨의 아픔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가인을 징계하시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벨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어떻게 하십니까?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이 자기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을 대신하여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큰 은혜요? 아벨이 죽고 난 다음에 그것으로 그의 인생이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아벨과 같은 경건한 아들 셋을 아담과 하와에게 다시 주세요. 아벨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하세요. 아벨의 믿음이 헛되지 않도록 하세요. 이어갈 수 있는 셋의 후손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으로 예배하고 살아도요, 다른 사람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기도 하고요, 억울한 말을 들을 수도 있고요, 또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세요. 다 보고 계세요. 우리가 당하는 일이 억울하게 끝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상하십니다. 억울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죽음 후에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더 큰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로는요, 믿음이 좋은 참된 예배자에게 배우라는 거예요. 분낼 일이 아니라 배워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은혜를 받지 못하고 축복을 받지 못하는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크게 축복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면 더 큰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배워야 되는 거예요. 가인이 비록 형이지만요, 아벨에게 가서 어떻게 열납받는 예배를 드렸니? 이렇게 물어보면 얼마나 좋아요. 나도 너와 함께 다시 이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물어봤으면 얼마나 아름다운 믿음의 형제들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에게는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축복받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배워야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가장 아름다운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굽니까? 요나단입니다. 요나단. 요나단은 이스라엘 최초의 왕인 사울왕의 장남이었어요. 사울왕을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 세자였죠.
요나단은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요나단은 용사였습니다. 용감한 용사였어요. 블레셋이 침공하였는데 엄청난 군대를 가지고 침공을 했습니다. 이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겁이 났어요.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을 떠나갔어요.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예 블레셋 사람들 편에 서서 이스라엘 땅을 침공하였습니다. 그리고 고작 남는 군대가 몇 명이었냐면 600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블레셋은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았습니다. 이때 요나단은 자기의 무기를 든 자와 함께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진영을 혼란시켜요. 승리를 합니다. 요나단의 이 용기를 보고 블레셋에게 항복했던 블레셋 군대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나단과 함께 싸워요. 그래서 오히려 블레셋 군대를 이깁니다. 요나단은 믿음의 사람이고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요나단보다 더 강력한 믿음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누굽니까? 다윗이에요. 다윗은 요나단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또 신분도 목동이에요. 여덟 번째 아들이에요. 그러나 믿음이 좋아요. 용기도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울왕은 어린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그러나 요나단은요, 어린 다윗을 사랑해요. 그의 생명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축복을 해요. 그리고 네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네가 왕이 되어야 한다라고 축복을 합니다. 우리 가운데 요나단을 싫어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요나단을 좋아해요. 왜요? 요나단은 자신보다 더 나은 믿음과 더 나은 용기를 가지는 사람을 인정하고 세워주는 사람이었어요. 세워주는 사람이었어요. 비즈니스를 하신 분이 계십니까? 나보다 비즈니스 잘하는 분이 있습니까? 옆에 계십니까? 시기하고 질투하지 마세요. 그 사람에게서 비즈니스 잘하는 노하우를 배우세요. 가까이 하세요. 내 기도는 항상 응답되지 않고 저 성도의 기도는 항상 응답됩니까? 질투하고 미워하지 마세요. 오히려 가서 함께 기도하세요. 친해지시고 함께 같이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함께 응답받고 함께 축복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매일 힘들게 살아가는데 어떤 성도는 사업이 잘 되고 나누면서 살아가요. 운이 좋아서 그렇지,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렇지, 나보다 좋은 시기에 사업을 해서 그렇지, 이렇게 미워하거나 시기하지 마세요. 오히려 가까이 가서 배우세요. 분명히 거기에 잘하는 비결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도움이 되지 않는 충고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자신의 실수나 약점을 이기고 배우는 사람에게 축복의 길이 활짝 열릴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 사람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뭐 하라고요? 부자를 미워하지 말고 부자를 한번 따라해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부자를 따라해보라 그래요. 부자를 미워하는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없거든요. 믿음이 좋아지려면 믿음이 좋은 사람과 미워하면 안 돼요. 따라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응답받는 사람 있어요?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헌신하며 뜨겁게 사는 사람 있습니까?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같이 축복받는 거예요. 가끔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예배를 드리고 동일한 헌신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은혜가 충만해요. 근데 어떤 성도는 밋밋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까? 내가 은혜 받지 못한 것은 그 사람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내가 축복받지 못하는 것은 그 성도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웅크리고 나에게 와서 내 마음속에 분노를 일으킬 때, 원망을 하게 만들 때 우리는 죄를 다스려야 돼요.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 잘 되는 성도가 있습니까? 축복받는 성도가 있습니까? 은혜 받는 성도가 있습니까? 나는 저 성도보다 더 뜨거운 은혜와 더 큰 축복을 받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크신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누구나 가인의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나는 힘들고 어려운데 다른 믿음의 형제는 더 은혜 받고 더 축복을 받을 때 가인의 마음이 생겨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시는 저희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믿음이 좋고 축복받는 성도를 오히려 축복하고요, 존경하고 겸손하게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말해요. 먼저 되는 자 부러워하지 말래요. 나중일지라도 소망을 가지래요. 왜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우리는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는 은혜를 입는 성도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인생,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어요. 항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경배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누구를 바라보겠습니까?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사모하고 주님만을 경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세상에 소망이 없더라도 나는 하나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우신 일만을 바라볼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살아가면요, 하나님 열납하세요. 그 마음 다 아세요.
아멘.
그 힘든 마음 다 아세요.
아멘.
울고 있는 마음 다 아세요.
아멘.
비록 사람들에게 가인과 같은 악한 사람에게 살인을 당하는 것처럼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억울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고 아벨의 그 고통의 소리, 핏소리를 들으신 우리 주님께서 다시 그 죽은 후에도 선한 일들을 이루시는 것처럼 하나님 반드시 들으시고 열납하시고 응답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아벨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끝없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믿음의 성도들 아벨과 같이 마음과 정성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서 드리는 이 예배자들, 이들의 마음과 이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이들의 삶들을 받으시고 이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들이 온전하게 향기로 열매로 맺혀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벨처럼 정성을 다해서 세상의 소망이 끊어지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으리 내가 사는 그 순간순간마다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성도들의 삶을 주께서 받으시고 억울한 일이 없도록 힘든 일이 없도록 하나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울부짖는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